수컷 늑대와 짝을 이뤄 살던 암컷이 몸져 누운 것은 지난 겨울. 이별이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어, 암놈이 아파서 그래. 응?
죽음을 직감한 걸까?
병원에 가자. 병원에 가게 비켜.
늑대는 삼 일 밤낮 부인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리 나와. 온종일 거기 있으면은 어떻게 암놈 물도 주고, 응? 병원에도 데려가고 어떻게 해? 이리 나와.
십오 년을 함께했던 암컷의 죽음. 암컷 늑대개와 수컷 늑대 사이에서 늦둥이가 태어난 것인데요. 어미와 함께 생활하고 있다는 새끼들.
강아지도 찍어야 되는데. 사람을 안 따라.
늑대를 꼭 닮은 이 녀석들은 다른 늑대개에 비해 늑대의 습성을 더 많이 물려받았습니다.
아버님, 애들은 누구예요?
첫째 늑대 아들인데 지금 이제 삼 개월 됐어요.
사람을 따르기보다 경계하고 다른 늑대개에 비해 더 날카로운 이빨이 바로 그 증거. 그런데 태어난 지 세 달 된 새끼치고 너무 큰 거 아닌가요?
늑대 새끼들은 아기 때는 작아요. 안 커. 개보다 훨씬 적어. 근데 이제 한 삼 개월 되면은 성장이 빠르지. 곧 이게 한 삼 개월만큼 지 애비만큼 커요.
몸집은 커도 아직은 세상의 모든 것이 신기할 나이. 움직이는 것은 죄다 쫓아가야 직성이 풀리는 새끼들.
야! 싸우지 마!
그런데 사람들이 자리를 비운 사이 은밀하게 집 안으로 숨어듭니다.
근데 어떻게 잡았지 저걸?
조심스럽게 숨어들어 한다는 짓이 구석에 잠복하기.
나가면 못 잡는다.
그러고 저도 도와줬어요. 언니가 제가 거기 막.
늑대 본능에 충실한 새끼들 덕분에 바람잘 날이 없습니다.
사고뭉치 늑대개가 한두 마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잠깐 사이에 결국 병아리를 물고 온 늑대개. 바깥 소동이 우리한 늑대도 궁금한가 봅니다.
또 잡았어? 어? 어미들은 안 잡는데 강아지가 이렇게 잡았더니. 아, 이거 다 죽여놨네. 야, 죽었네. 다 죽여놨네. 여기, 여기도 죽여놨네. 아, 저놈의 새끼, 저 아주 어떡하지 저걸. 잘못한 건 알아? 응? 잘못한 건 알아? 응?
결국 잔소리만 많아집니다.
장난치지 말라 그러잖아. 이 말썽꾸러가.
그렇지만 혼을 내놓고도 불편한 것이 부모의 마음.
늑대 먹을 거야. 대장 늑대 먹을 건데 니네들이 먹으면 어떡해. 비켜! 비켜! 어허, 이 꼬마야! 어허! 너 먹으래.
말로는 비키라고 하지만 손은 자꾸만 먹여줍니다.
그만! 그만!
사실 이정웅 씨가 닭을 손질한 건 바로 늑대 때문. 사람 나이로 백 살이 넘은 늑대가 요즘 부쩍 기운이 없다는데요.
괜찮아. 어? 이리 와. 배고프잖아. 너 밥도 안 먹었잖아. 이리 와. 어? 뭐지?
제일 좋아하는 생닭을 줘봐도 먹을 생각이 없는 녀석.
밥 먹이기가 이렇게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해. 어이구, 먹어.
조금 먹는 듯 하다가도 이내 고개를 돌려버립니다.
이리 와. 지금도 저 순놈 늑대만 보면은 아주 불쌍해 죽겠어요. 아주. 저 암놈 늑대는 굉장히 잘 살고 굉장히 사랑했었는데,
수컷 늑대와 짝을 이뤄 살던 암컷이 몸져 누운 것은 지난 겨울. 이별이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어, 암놈이 아파서 그래. 응?
죽음을 직감한 걸까?
병원에 가자. 병원에 가게 비켜.
늑대는 삼 일 밤낮 부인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리 와봐. 온종일 거기 있으면은 어떻게 암놈 물도 주고, 응? 병원에도 데려가고 어떻게 해. 이리 나와.
십오 년을 함께했던 암컷의 죽음. 이정웅 씨는 자식을 잃은 슬픔으로, 수컷 늑대는 아내를 잃은 슬픔으로 함께 울었습니다. 갈수록 기력이 쇠해지는 늑대를 위해 특별한 보양식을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어따 잘 끓는다.
큰 가마솥에 토종닭을 통째로 넣는 것도 모자라 각종 귀한 것들이 잔뜩 들어갑니다.
멸치, 미역, 야채 그래가지고 이제 넣어주는 거야. 우유 넣으면 잘 먹어. 우유를, 우유 냄새가 나면 무진장 잘 먹어. 하나씩 먹어. 홍삼. 홍삼 액기스 이거 진짜야.
낙지 한 마리 써놓자.
음.
음, 넣어주셔도 돼요.
낙지까지 두 마리나 넣습니다.
늑대가 늙어가지고 힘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번 잘 해먹이려고.
곡기를 끄는 자식 앞에서 아버지는 속이 새까매졌습니다.
이리 들어와. 많이 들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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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네.
이번에는 고맙게도 잘 먹어줍니다. 다음 날
영감!
치러 온 거야?
아이고, 또 늑대장에서 늑대하고 살아요?
어.
마누라 온다면 좀 내다보고 그러지.
마누라는 왔다 갔다 하지만 늑대야 갇혀 있잖아.
빨리 나와, 얼른 나와. 늑대하고 그만 살고 얼른 좀 나와서. 나도 이제 밥하기 늙어서 이제 밥 못 해주겠어. 얼른 나오시, 얼른.
어머님은 여기에서 안, 안 사시는 거예요?
예, 그냥 왔다 갔다 해요. 아저씨, 우리 집 영감님이 이제 늑대 키우고 개 키우고 염소 키우고 한다고 이제 여기 시골에 와서 있으니까 또 그냥 어쩔 수 없이 이러고 있고, 나이 먹고 하니까 이제 딱하고 불쌍해요.
산중 생활 중인 남편을 챙기러 일주일에도 몇 번씩 산을 찾는다는 아내.
나물이랑 당신 좋아하는 거. 응.
이거 먹어.
아.
아내와의 오붓한 시간도 잠시.
이리 보순아.
밖으로 뛰쳐나가는 이정웅 씨.
보순아.
다정하게 부른 보순이는 바로 염소였습니다.
아이고, 이놈들아. 다 찢어놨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찢어놨네. 저, 저. 아이고, 진짜.
최근 이 집의 사고뭉치 대열에 합류한 염소 부부.
아이고, 저, 씨. 아이, 큰일 났네. 응? 큰일 났어. 어, 저 찢어진 거 봐. 이거 어떡하지? 아, 이거, 이거 봐요. 이거 뭐야, 이게? 어? 당장에 깨워야 되는데.
늑대개들 뒤치다꺼리도 모자라 염소 부부 말썽까지. 바람잘 날이 없습니다. 그날 밤 늑대가 걱정돼 잠 못 이루는 이정웅 씨. 어떻게 하면 기운을 차릴지 고민은 깊어만 갑니다. 열다섯 살 늑대가 노환이라는 것도 알고 지금까지 떠나보낸 짐승이 한둘이 아니지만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더 오래 건강히 살아주기를 바랍니다.
음.
왜 밥을 안 먹어? 아유, 배가 홀쭉해.
늙은 늑대를 위해 뭐라도 더 해줄 게 없을까.
아버지, 이거 개를
음. 음.
이 저 뭐야 울프독들을 안에다가 좀 넣어볼까? 외로워서 그런 것도 있고 무리 생활하던 놈인데 저렇게 혼자 있으니까
늦둥이들이 묘안이 되어주길 바라봅니다. 실제로 야생에서는 수컷 늑대가 새끼들을 돌본다고 하는데요. 영문도 모른 채 들려가는 늦둥이들.
눈치가 그냥 산만하네, 강아지가. 응? 야, 니네 이렇게 밥을 잘 먹어가지고 그냥.
밖이 소란스럽자 늑대도 궁금한 모양인데요. 늑대 우리에 새끼들이 들어왔습니다. 아빠 늑대는 조심스럽게 걸어가더니 새끼들의 냄새를 맡습니다.
새끼들을 물거나 공격하진 않을까 하는 우려도 있었지만 늑대는 새끼 주변을 지키듯 조용히 맴돕니다.
셋째야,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제작진이 새끼 옆으로 오자 늑대는 으르렁거리며 경계를 합니다.
응?
동물을 기르는 것이 사람 사는 것과 똑같다고 합니다. 아파서 곧 떠나갈 아이도 있지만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뽀뽀는 하지 말고, 서로. 뽀뽀는 하지 말고, 뽀뽀하지 마. <laughs> 예쁘지? 이렇게 저, 저 넓은 데 나오면은, 어, 스트레스도 풀리고, 또 넓고, 또 개들도 즐거워하고, 나도 즐거웠고. 아, 이러면 되는 거지. 응. 어휴, 어휴, 어이구, 수영도 잘하네.
오늘 걸어갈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겁니다.
농사 짓는 사람이 농사 짓는 게 일이고, 응? 또, 나마냥 그 개 기르고, 개 기르고 개랑 같이 살고, 이렇게 하는 게 이게 하나 일이거든. 이게, 이게 삶이지 뭐.
동물과 함께 살아가며 이 시대가 잃어버린 마음을 보여주는 이정웅 씨를 특종세상이 응원합니다.